오늘은 수능완성 11강의 4번 개인 경험과 예술적 기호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좀 키우고 공부해 볼게요. 자 이제 첫 번째 보시면 자, we r e 이제 자, 이 감상하는 사람들은 usually like the kind of paintings 자, 종류의 그림을 좋아한다. 자, 어떤 종류냐? 가로치면 they have grown of it 까지 가로다듬 되죠. 그들이 어... 접하면서 성장한 그런 종류의 그림을 좋아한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students from Cornell University, 커넬 대학교의 학생들은 preferred 선호했다. Those impressionist paintings, 이런 인상주의의 그림들은 that were most frequently depicted. 자, 가장 빈번하게 모, 묘사되어 있는 인북스 책에. 어떤 책에? In the Connell University Library. 코넬 대학교 도서관의 책에 가장 빈번히 묘사되어 있는 인상주의 그림을 선호했대요. 자, frequency. 자, 빈도. 자, which with deficient of paintings appeared. 까지 끊으면. Deficient, 묘사예요 그래서 그림의 묘사가 등장하는 빈도는. What's taken as? 여겨진다. Uh, substitute for the frequency. 빈도를 대신할 수 있는 것으로 여겨진다. 자, 어떤 빈도냐? With which student had seen the painting in their lifetime? 자, 학생들이 그들의 평생에 그 그림을 본 빈도를 대체할 수 있는 것으로 여겨진다. 좀더 올릴게요. 자, 그래서 The same pre, uh, preference 이 같은 빈도 For more frequent paintings 더 많은 빈도의 그런 그림에 대한 그 같은 프리퍼런스 선호도가 워즈퍼드 발견되었다. In old adult 더 나이든 어린에게서 어른에게서 but 그러나 나아린 추이들은 아이에게서는 발견되지 않았다. 자 그럼 이 아이들은 who obviously have not seen 자 분명하게 본 적이 없는 as many paintings as the students or old adult 학생들이나 나이든 성인만큼 많은 그림을 본 적이 없는 것이 분명한. 아이들한테는 그렇지 않았다. In a similar vein, 이 비슷한 맥락에서 People like the kind of music. 사람들은 종류의 음악을 좋아한다. They grow with, 그들이 접하면 성장한. So sociologist Pierre Bourdieu라는 사람은 observed, 자, 관찰했다. That different social classes, 다른 사회적인 계급이 differ, 다르다. In their musical taste, 그들의 음악적인 취향에 있어서. because 왜냐면 하 they grow with a different kind of music in their homes. 그들은 그들의 집에서 다른 종류의 음악을 접하며 자랐기 때문이다. so what people like and find beautiful. 사람들이 좋아하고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은 depend on 몸에 달려 있다. So, what they have encountered before. 자, 그들이 전에 자, 무엇을 접했는지에 달려 있다. 자, 그래서 11강의 4번은 개인 경험과 예술적인 기호에 어, 관련된 것이었고요. 본인이 접하면서 성장한 것을 더 선호하는 경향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11강에 4번이 마무리가 됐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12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2강 어, 무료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의 궁극적인 효용성에 대한 내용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강은 함축 의미를 추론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음, 함축된 내용이 뭐를, 뭐를 나타낼 수있는지 찾는 것들이 다 문제였고요. 자 그럼 우리는 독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첫 번째 보시면, the main reason 주된 이유, the readers buy the paid information product. 그 독자들이 uh, paid 유료 정보 상품을 자 구매하는 주된 이유는 is that 모모이다. They want to run. 그들이 배우고 싶기 때문이다. A subject. 어떤 주제를. In greater depth. 더 심층적으로. Then it is covered in the free content. 자, 무료 컨텐츠에서 it is covered. 다루어지는 것보다 greater depth. 더 심층적으로. But, 자, 그러나, another reason. Readers are willing to pay money. 까지 끊으면 또 다른 이유. 이 독자들이 어, 돈을 기꺼이 지불하려는 이유는 이제 패턴니지즉 후원이다. Or 혹은 와로버티 차니니 인 히즈 북 인플루언스. 자, 그의 책 인플루언스에서 로버티 차니니가 아 콜드 아레스 프로서티, 후회성이라고 불렀던 것. 즉 이것이 후원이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후원 때문에 기꺼이 돈을 지불하려는데 the when you publish 네가 이제 발표하고 give away a large amount of free content to your readers. 너의 독자들에게 많은 양의 무료 콘텐츠를 나눠 줄때 they will 그들은 자, 지금 삽입 어그로 이제 하, 하이픈이 나왔잖아요. 그 이제 provide가 나왔는데 얘는 if처럼 해석하시면 돼요. 만약에 they liked your stuff. 만약 그들이 너의 자료를 좋아한다면 They will feel obliged to 그들은 뭐뭐 해야 되겠다라고 느낄 것이다. To buy your book. 너의 책을 사거나 아니면 other information product. 다른 정보 상품을 사야 되겠다라고 느끼게 될 거다. 자좀더 올릴게요. 자그 다음에 자, people are magically honest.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정직하다. 그리고 they don't usually want to take. 그들은 보통 받기를 원치 않는다. without giving something back in return. In return. 자, 보답으로 어떤 걸 돌려주는 거 없이. So I know this for a fact. 난 이걸 사실로 알고 있다. I have received many emails. 나는 매 많은 이메일을 받아왔다. 자, from readers of my free e-newsletter. Uh, 자, 나의 이런 무료 뉴스레터의 독자들로부터. Telling me 나한테 말하는 Uh, the content is so good. 이 컨텐츠가 매우 좋고, that they are so grateful that it is fr free. 이것이 무료라는 것에 매우 감사하다라. 라고 느껴서, that they went to my site. 그들이 내 사이트에 가서 purchased a product. 제품을 구입했다. So, 자, 몸하기 위해. They would not be ripping me out. 자, 나를 뜯어먹지 않기 위해서 구입했다. 라고 말하는 그런 이메일을 받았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don't enjoy being free riders. 무임승차자가 되는 걸 즐기지 않는다. give stuff away for free. 자, 무료로 자료를 나눠 주기를 아, 그래서 무료로 자료를 나눠 주어라. and 그러면 many of your readers 너의 많은 독자들이 will cross your palm. 자, 너의 손에 쥐어줄 것이다. with silver. 은화로 in return 보답으로 그래서 내가 무료로 그 컨텐츠를 나눠주는 것 같지만, 결국적인 내가 결국에는 내가 좀더 그들로부터 받을 수 있게 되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또 수능완성 열심히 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